혹시 여러분은 가끔 자기 이름을 불러보십니까? 프랑스의 로제 폴 드루아라는 사람이 쓴 백한 가지 철학 체험이라는 책에는 철학적인 개념을 몸으로 체험할 수 있는 흥미로운 방법들이 소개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자기 이름 불러보기입니다. 조용한 방에서 자기 이름을 한 스무 번 정도 불러보라는 거죠. 아, 이십 분 정도 동안 불러보라는 거예요. 이렇게 자꾸 자기 이름을 부르다 보면 실제 나 자신과 이름이 분리되는 느낌이 들기 시작한다고 해요. 왜냐하면 내가 내 이름 불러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사실 이름은 남이 나를 부르라고 만든 것이지 내가 스스로 부르려고 만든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이름 대신 다른 호칭을 더 많이 듣게 돼요. 그렇죠? 뭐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여보, 아빠, 엄마, 뭐 형, 동생, 언니, 누나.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이름을 불러보게 되면 뭔가 객관적으로 자신을 들여다보는 계기가 된다는 거죠. 저도 사무실에 앉아서 제 이름을 계속 부르다 보니까 처음엔 굉장히 어색하다가 친근감이 들기도 하고 또 그동안 살아온 여정이 희미하게 기억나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성경을 보면 특히 하나님이 사람을 변화시킬 때 이름을 바꾸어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사래를 사라로 바꾸어 부르시죠. 또 솔로몬을 여디디아라 칭하셨고 예수님은요, 시몬을 베드로라고 부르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야곱의 이름은 이스라엘로 바뀌게 되죠. 하나님이 이름을 바꿔주시는 데엔 이유가 있어요. 이름 속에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느냐에 대한 삶의 방향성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야곱이 쌍둥이 형 에서가 사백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자기를 만나러 올라오고 있는 상황 가운데 일어난 이야기죠. 이십 년 전에 에서는 동생 야곱이 자기가 받을 축복을 가로챈 날부터 내가 이 동생 야곱을 죽여버리겠다 맹세했었죠. 그런데 창세기 삼십이 장을 처음부터 보면 에서에게 먼저 연락을 취한 것은 사실 야곱이었습니다.
라반의 추격을 피해 남쪽으로 이동한 야곱이 먼저 남쪽 에돔에 살고 있는 형에게 자기 신변에 대해서 연락을 취했던 거죠. 그런데 그 연락을 하고 돌아오는 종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형이 사백 명이나 되는 병사를 거느리고 올라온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야곱은 불안하기 그지없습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성경은 에서가 지금 어떤 의도로 야곱을 만나러 오는지에 대해서는 침묵합니다. 우리는 이 야곱의 생각에 동화되어서 본문을 읽고 있는 거죠. 야곱의 마음이 어떤 거예요 지금? 아하, 형은 그때 그 일을 기억하고 나를 죽이러 오는구나. 그러니까 사백 명이나 데리고 오는 거지. 이게 야곱의 생각이에요. 그래서 급히 가축을 두 떼로 나누어서 한 떼가 공격당하면 한 떼는 도망갈 수 있게 배치하죠. 그리고 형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풀어주기 위해서 소와 양, 염소, 낙타 같은 가축을 선물로 보내는데 한 번에 다 보내는 게 아니라 몇 차례 나누어서 마음을 누그러뜨릴 계산으로 보내지요. 그런데 이렇게 꾀가 많은 야곱이 왜 뒤로 후퇴한다든지 아니면 처음부터 도망갈 궁리를 못했던 걸까요? 생각해 보세요. 야곱의 재산의 기반은 가축입니다. 유목민이잖아요. 만약에 에서가 맘먹고 추격해오면 이 가축대를 거느리고 그의 추격을 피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에요. 더구나 대가족을 거느리고 있기 때문에 행동이 느리고 부자연스러울 수밖에 없었죠. 먼저 연락을 취했지만 형이 사백 명 데리고 온다는 말에 그냥 마음이 녹아내린 거예요. 딱히 형과 만남을 거절할 명분이 없다고요. 자기가 먼저 연락을 취했으니까. 오늘 이야기의 무대가 되는 얍복강은 요단강 서쪽에 흐르는 조그마한 강인데 우기 때만 물이 차서 흐르는 간헐하천입니다. 히브리어로 얍복크란 말은 흐르다라는 뜻이죠. 비가 내리는 우기가 되면 거대한 아르논 골짜기에서 흘러내리는 물이 얍복강을 지나 요단강을 타고 사해까지 흘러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마땅한 배가 없었던 야곱은 가축과 식솔들을 안전하게 강으로 건너가기 위해서 비교적 물살이 약한 상류 쪽을 찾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족을 먼저 건너보낸 뒤에도 야곱은 얍복강을 건너보내지 못해요. 마음이 흘러가지 않는 거예요. 정말 형을 만나는 게 두려웠기 때문이죠. 어디서 무너진 거예요? 사백 명을 데리고 온대요. 여기서 무너진 거예요. 이때 이해하기 어려운 장면이 펼쳐져요. 성경은 아무런 배경 상황 설명 없이 혼자 남아있던 야곱이 어떤 사람과 날이 새도록 씨름하였다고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어떤 분들은 이 장면이 마치 씨름을 하는 것과 같은 처절한 기도를 상징하는 것이다, 은유적인 표현이다, 이렇게 해석해요. 물론 당연히 그런 요소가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하지만 먼저 야곱을 찾아온 건 어떤 사람이었다고요? 두려워 떨고 있는 야곱에게 어떤 사람이 찾아와서 씨름을 걸어서 싸움이 시작된 거죠. 이것을 무조건 비유적이다, 상징적이다, 야곱이 기도했다는 그런 은유적인 의미로 해석하기엔 기록된 내용이 너무나 명백합니다. 처음에는 자기에게 씨름을 걸어온 존재가 누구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야곱이 씨름을 시작한 거예요. 처음부터 하나님이시네요, 이렇게 씨름을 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이십사 절에서 주목해야 하는 것이 날이 새도록, 날이 새도록 이 구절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상상을 해야 돼요. 한 절, 행간, 여기에 무수히 긴 시간이 흘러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 쉽게 읽지만 야곱이 씨름을 한 것은 그냥 한두 시간이 아니에요. 여러분, 권투 선수 훈련받지 못한 사람은 일 라운드만, 일 라운드만 뛰어도 그냥 바닥에 쓰러진다고 해요. 밤새도록 야곱이 씨름한 거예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이게 도대체 누구인지 알 수 없는 존재가 씨름을 걸어와서 시작했는데 밤이 새도록 서로 뒤엉켜 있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야곱이 서서히 지금 나와 힘겨루기를 하는 이 존재가 사람이 아니구나, 영적 대상이구나, 이것을 알아갈 만큼 뒹굴면서 처절한 사투를 벌였다. 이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밤새도록, 날이 새도록 씨름했다. 그래서 마지막 절을 보면 야곱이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고백하죠. 자기에게 씨름을 걸어오는 존재가 하나님이었음을 알았다면 씨름했겠습니까? 그냥 엎드려 부러졌지. 모르고 시작하다 보니까 사람이 아니구나 깨달은 거예요. 구약 성경에 사람의 모습으로 등장하는 여호와의 사자란 표현이 종종 나와요. 이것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는 하나, 오신 하나님을 표현하기도 하는데, 아브라함이 실제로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하나님께 음식을 대접했던 그 기록이 있지요. 따라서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분은 천사를 가리키는 경우도 드물게 있지만 대부분 성자 하나님, 성육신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과거의 모습을 모형으로 나타낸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이해하기 힘들지만 하나님은 왜 얍복강을 건너가지 못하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야곱을 찾아와서 그에게 씨름을 걸어오신 걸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전반부를 보면 하란을 떠나 요단강 동편 가나안에 들어온 야곱의 눈에 하나님의 군대, 천사의 군대가 보이기 시작해요. 하나님이 보여주신 거죠. 두려워 말라. 나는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그래서 야곱은 그 땅의 이름을 마하나임, 여호와의 군대라고 부르고 여기에 힘을 내서 에서에게 전갈도 보낸 거예요. 형, 나 라반 삼촌의 집에 있다가 분가해서 내려가고 있어. 하나님의 군대를 보니까 힘이 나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이 그 군대를 보여주신 이유는 베델에서 약속하셨던 것처럼 내가 언제나 너와 함께하고 너를 떠나지 않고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담대하라. 담대하라. 라반의 손에서 지켜준 것처럼 앞으로도 지켜줄 거야. 그때 너를 지켜준 것처럼 이후로도 지켜줄 거야. 걱정하지 마. 담대하라. 그 마음 준 거예요. 그런데 사백 명이 올라온다는 거죠. 이 에서와 대면해야 하는 현실의 문제 앞에서 야곱이 그거 다 잊어버린 거예요. 나약한 인간이 됩니다. 자기 경험과 판단에 집착해서 왜 사백 명을 데리고 오는 거야? 내가 전갈을 보냈으면 형만 오든지 몇십 명만 데리고 올 거지. 이거는 분명히 나를 죽이려는 계획이 있어. 하나님이 환상으로 보여주신 마하나임 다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수를 써야지, 계략을 써야지. 가축대 두 대로 나누고 자녀들도 가장 뒤에 가장 소중한 라헬, 요셉을 뒤에 두고, 그렇지만 정작 자기는 건너가지 못하는, 다시 과거로 돌아간 거예요. 간증 아무리 많이 하면 뭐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이렇게 간증해 주시는 목적이 뭐예요? 내가 살아가면서 그와 비슷한 더 험한 일을 만날지라도 아하, 그때 나와 함께 하셨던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지금도 시퍼렇게 살아계시고 나와 동행하실 거야. 이거 믿으라고 간증 주시는 거예요. 근데 인간이 얼마나 약한지 야곱처럼 흐르다라는 의미의 얍복 앞에서 흘러가지 못해요. 멈춰섭니다. 그때는 나를 구해주셨지만, 조금 전에는 환상을 보여주셨지만 사백 명이 오는데 이거 어떡하지? 하나님은 못 도와주실지 몰라. 내가 수를 써야지. 다시 과거의 야곱으로 돌아간 거예요. 그래서 여전히 자기 꾀와 지혜로 형을 상대하려고 하지요. 아내와 자식을 건너가게 한 후에도 정작 자신은 두려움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는 못 건너가요. 도저히 못 가겠습니다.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하고 버티고 있는 형국이에요. 여러분, 어쩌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고 지난날 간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어려운 상황과 형편과 질병 앞에 두려워하는 나와 똑같은 모습 아닙니까? 얍복강 앞에 있는 모습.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내 모습이 이렇지는 않느냐고 묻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상상을 해봐요. 하나님은 얍복강을 건너가게 계속 밀어붙이시고, 야, 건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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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제. 야곱은 못 가요. 도저히 못 건너가요. 저는 그런 상상력을 동원해 보는 거죠. 야곱이 있어야 될 곳은 이 자리가 아니에요. 형을 내가 만나기 위해서 먼저 정말 당당하게 보냈으면 가야지요. 왜 못 건너갑니까? 두려움 때문에 이 사백 명의 장정이라는 숫자 앞에 마음이 녹아내린 거예요. 그래서 안간힘을 쓰면서 가라! 못 갑니다. 가라! 못 갑니다.
어릴 적에 들라크루아라는 화가가 그린 천사와 씨름하는 야곱이라는 그림을 본 적이 있어요. 근육이 울퉁불퉁한 장년의 사나이가 있는 힘을 다해서 천사와 씨름을 하고 있는데 오히려 그 그림만 보면 천사를 오히려 밀어붙이고 있는 그런 형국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이때 야곱의 나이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구십칠 세였습니다. 대략. 따라서 얍복강의 씨름은 건장한 장년이 복달라고 하나님을 윽박지르는 것이라기보다는 힘없고 노쇠한 노인이 차마 두려움과 직면할 용기가 없어서 하나님 붙잡고 매달려서 놓지 못하는 이런 처절한 장면이 더 가깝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저는 해봐요. 이 처절한 씨름에서 야곱은 하나님을 이기지 못했지만 하나님도 야곱을 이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을 보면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에 어긋났더라, 이렇게 말하죠. 여기서 이기다, 이기다라는 의미로 사용된 히브리어 야콜이라는 말은 경기의 승패를 의미하는 단어가 아니라 야곱의 의지와 기질과 속성을 꺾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로봇으로 만들지 않으셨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대로 우리를 조종하지 않아요. 꺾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자발적으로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을 경배할 때 하나님은 기뻐 받으시는 거예요. 우리를 태엽만 감으면 주일날 와서 앵무새처럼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존재로 만드셨다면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 영광 받으시겠습니까? 아니에요. 할 일 많고 하고 싶은 거 많고 재밌는 것 많지만 아닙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나는 살아있는 제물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예배자가 좋습니다. 그 결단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니까 하나님 예배하시, 기뻐하시는 거잖아요. 야콜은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의 속성과 의지를 꺾지 못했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우리와 힘겨루기 하면 이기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림도 없죠. 단순히 힘만 겨루는 것이라면 야곱은 애초에 하나님 상대가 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강제로 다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과 밤새 씨름하셨다는 것은 그가 스스로 마음을 돌이키기를 기다리셨다는 뜻이겠죠. 본문에 허벅지 관절로 표현된 단어가 예전에는 환도뼈였지요. 근데 우리가 이것이 얼른 이해하기 어려워서 허벅지 관절로 번역했는데 많은 성경은 넓적다리뼈, 대퇴부의 가장 큰 뼈라고 번역을 합니다. 인간의 힘과 생식력을 상징하죠. 하나님이 하필이면 야곱의 환도뼈를 치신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그가 자기 육신을, 자기 지혜와 경험과 생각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얼마나 보잘것없는가. 이거 부러지면 그만이야. 똑바로 걷고 싶어도 못 걸어. 깨닫게 하기 위함이었죠.
인간의 고집과 의지가 얼마나 대단한지 야곱은 자기 환도뼈가 위골되기 전까지 하나님을 붙든 손을 놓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육 절을 보면 떠나려고 하시는 하나님을 향해 뭐라고 말합니까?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이렇게 애원해요. 호세아서 십이 장을 보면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여 이겼다고 표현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이겼다는 말로 반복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천사는 여호와의 사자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속성을 나타내는 영적 존재이기도 한 거예요. 나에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않겠다고 애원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네 이름이 뭐냐고 물으시죠. 하나님 몰라서 물어보셨죠. 그렇죠? 하나님이 야곱의 이름 몰라서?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신 이유는 몰라서가 아니라 지금까지 너 뭐 의지하며 살아왔어? 너의 정체성은 뭐였어? 물어보는 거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야곱이란 뜻의 이름이 뭡, 이름의 의미가 뭡니까? 뒤꿈치를 잡는 사람이에요. 뒤꿈치를 잡는 사람. 속이는 자입니다. 쉽게 말하면 자기 꾀로, 자기 지혜와 방법으로 남을 속이면서 살아온 것이 지난날 야곱의 이름 속에 담겨 있었다는 거예요. 형에게 장자권을 빼앗을 때도, 아버지를 속여 축복을 가로챈 것도 결국 야곱의 선택이었죠. 라반을 속여 재산을 빼돌린 후 형을 만나고자 먼저 말했으면서도 형이 두려워서 이 방법 저 방법 골몰하지만 결국 결단하지 못하고 있는 게 지금 야곱의 모습 아닙니까? 하나님은 그래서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이름이 뭐냐고 물으실 때부터 하나님은 그의 이름을, 그의 삶의 방향과 목적을 바꾸실 의도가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이 구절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기계적으로 이스라엘 그러면 하나님과 겨뤄 이겼다, 하나님과 싸워서 이겼다, 이런 말로만 이해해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과 겨뤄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잘 생각해 보세요. 설령 하나님이 제시하시는 가장 좋은 길을 꺾고 내가 원하는 길로 갔다고 해서 이게 복일까요? 아니에요. 그래서 심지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도 아버지의 뜻대로만 행하셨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이란 단어는 이스라와 엘이라는 단어의 합성어인데, 이스라라는 말은 겨뤄서 이기다, 이기다는 뜻만 있는 게 아니라 다스리다는 의미도 같이 있어요. 다스리다. 엘은 신을 가리키죠. 보통 엘은 보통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가 맞는 거고 엘은 보통 명사예요. 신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뤄서 이긴 자라는 뜻도 있지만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자, 이런 의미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야곱이란 이름 대신에 이스라엘이라고 부르라고 하신 이유는 지금까지 너는 너의 꾀로 살아왔지만 이제는 그 인생의 다스림과 통치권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며 살아.
이런 바람과 기대가 있다는 거죠. 보세요. 부모가 어린 자녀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여러 번 설득하고 타이르기도 해요. 부모가 그냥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힘이 없어서 그렇습니까? 아니죠. 아직은 자녀가 어려서 무엇이 좋은 줄 모르지만 부모 말에 순종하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설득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성숙한 자녀에게는 더러 져줄 때도 있습니다. 그렇죠? 자녀가 하자는 게 돈만 쓰고 어리석은 거 알지만 그냥 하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아이가 나이가 들어도 계속 부모를 이기려고 하면, 고집을 꺾지 않냐고 이기려고 하면 부모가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야, 이 녀석아, 제발 엄마 말 좀 들어, 아빠 말 좀 들어. 그게 널 위한 거야. 하나님이 야곱에게 지금 이는 네가 사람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뤄 이겼음이니라 이 말씀하시는 것도 똑같은 심정으로 이해할 때 이 말씀의 진짜 의미가 풀어지는 거예요. 너는 다시는 야곱이라고 부르지 마. 지금까지 너 남 발뒤꿈치 잡고 야곱으로 살려고 했기 때문에 사람들 힘들게 했지. 하나님에게조차 이기려고 덤벼들지 않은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이제부터 그렇게 살지 마. 이제는 하나님이 너의 주인 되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이스라엘로 살아야 한다. 내가 너를 다스릴 거야. 내가 너의 주인이 될 거야. 하나님은 야곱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더는 자기 힘과 지혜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믿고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살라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자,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 이름을 바꿔주신 거예요. 그래야 진짜 쉼과 평안을 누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세요. 저를 축복하기 전까지 보내드릴 수 없다고 애원한 야곱이 새로운 이름을 얻고 나서 하나님을 붙잡았던 손을 놔요. 하나님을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이 대목을 주의 깊게 이해해야 합니다. 야곱이 생각하는 복이 뭐였나요? 야곱이 생각하는 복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물질적인 거, 세상적인 거, 이게 아니었던 거죠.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백 살이 다 된 부자 노인이 그저 돈 좀 더 달라고, 복 달라고, 그런 복 달라고 밤새 하나님과 씨름했겠습니까? 그랬을 리가 없죠. 야곱이 구한 복이 뭡니까? 조금만 발을 내디디면 두려움이 찾아오는, 절망이 찾아오는 이 흔들림 많은 세상에서 요동하지 않는 영혼의 평안함. 나 흔들리지 않는 마음 주세요. 어떤 상황에도 낙심하지 않고 뒷걸음치지 않는 담대한 마음 주세요.
이거였던 거예요. 우리가 예배하는 이 자리가 야곱이 밤새 하나님과 씨름한 얍복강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내 안에 가득한 두려움과 연약함을 하나님이 제거해 주시기 전까지 저는 결코 성전문을 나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십니까? 여러분의 이름은 뭡니까? 지금까지 무엇을 의지하며 살아왔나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비로소 여러분도 야곱처럼 이스라엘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온전한 삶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는 뜻의 이스라엘처럼 내 인생의 주도권을 이제는 하나님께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거 내려놓지 못해서 밀려가지 않으려고 야곱은 밤새 버텼던 거예요. 악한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임마누엘의 은혜 누리는 것을 방해하기 위해 염려와 걱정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든다고요. 예배 시간에 그 은혜를 사모하는 간절함을 빼앗아가고 잡념에 들게 하고 딴 생각 들게 만드는 거예요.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야곱이 밤새 하나님께 매달렸듯이 나의 모든 문제와 염려를 하나님께 내려놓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분명히 말씀했어요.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아버지의 사랑을 알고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기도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해야 아버지께 상달되는 거예요. 그분만이 우리의 중보자시기 때문에 얍복강의 씨름처럼 예배 때마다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을 우리가 쏟아야 하는 것입니다. 나 대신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찾아야 하는 거예요. 그때 세상에 무엇도 흔들 수 없는 요동하지 않는 영혼의 평안이 우리에게 임할 것입니다. 이것이 얍복강의 씨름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영적인 교훈이라고요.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은 주님은 나의 최고봉이라는 묵상집에서 이런 이야기를 들려줘요. 우리는 옳은 짐과 그렇지 않은 짐을 구별할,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결코 의심이나 죄의 짐을 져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지게 하시는 짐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주님은 그 짐을 옮길 의도가 없으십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 짐을 다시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감당하기 어려운 짐들이 있을 때 하나님을 원망하기 쉽잖아요. 하지만 그 짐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의도는 그 짐을 도로 하나님께 맡기라고, 하나님께 맡기라고 주신다는 거죠.
혹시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가로막는 장애물을 여러분 만났나요? 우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내 이름이 무엇이냐고 묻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까지는 야곱으로 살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이스라엘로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통치하고 다스리기를 원합니다. 이 고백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은 내 인생을 손대고 고치기 시작하신다고요. 그래서 새로운 이름을 부여받은 야곱은 인간이 하나님을 대면하고도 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감사드리면서 그곳의 이름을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의 브니엘이라고 이름 짓게 되죠. 여러분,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라는 무엇보다 귀한 이름을 얻지 않았습니까? 아무리 거센 시련이 다가와도 요동하지 않는 영혼의 평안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담대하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